척살 들어온다 얘들아. 가자 제발 제발. 오케이, 보물 이거 탑승 나왔죠? 나왔죠? 오케이, 전설 도전 갑니다. 오! 오! 야, 3보면은 안돼! 와! 자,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 보변이 없는 사람은 제가 들어가서 보변을 질러주는 거야. 사연을 갖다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개 한 개. 진짜 많이 왔거든요, 사연이. 자, 첫 번째 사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율서버에서 격투가를 키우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잠깐만, 씨발, 그 직장인이라고요? 일단 가볼게요. 직장인입니다. 예전에 오픈 초기에서 호동서버에서 친구들과 하다가 진경하나 사강뻥하고 예금 20대 했는데 못 먹고 꼬접하고 친구들이 서버 옮겨 무율서버에서 아직 하고 있고 이벤트 해작이라길래 TS 쿠폰 주화 이벤트 막바지에 열심히 키워서 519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호 변신 아직도 희귀입니다. 와, 수호도 희귀란다. 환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지만 혹여나 환수 도움 안 주셔도 앞으로의 방향성 같은 거 제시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너무 많이 바뀌어서 감이 안 잡힙니다. 다음 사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사형님. 사냥하는 개 민폐 도적 무과금이긴 해도 남들 다 있는 보변 있는데 그 흔한 개 양도 없는 희변을 쓰고 보탑 4개로 돌렸는데 보변 지나가고 전탑이 씨발 와, 보변이 흔들려서 전탑이 됐대. 와, 와, 이런 사람 전탑 필요 없단 말이야 막말로. 오픈날 처음 시작했다 연습으로 와서 개 열심히 했는데 아직도 희변. 보변 없는 요즘 너무 현타가 오는 바람. 남들은 전변도 노리던데 나는 그냥 개, 양 나와도 좋으니 보변 한 개만 있으면 좋겠다. 내 레벨의 효과도감 47이 맞는 건지 요즘 현타가 오는 바람 살려줘. 다음 사연입니다. 부사님, 방송 즐겨보고 있습니다. 작년 바람의나라 7월 15일 오픈 때부터 키우고 있는데 아직 보변, 와, 작년 1월 1년 봄 계정이야. 아직 보변이 없어서 사냥할 때나 레이드 올 때 환수 키기가 너무 창피합니다. 이벤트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항상 방송 열심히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부사님. 연서버 게임하고 있는 513 도적입니다. 접었다가 복귀해서 게임 즐기려고 하고 있고, 저는 운 좋게 4마리 합성으로 전설 탑승이 원트에 나와서 전설 탑승 1마리에 보물수호 5마리가 있지만 아직까지 보변은 1마리도 없습니다. 보변이 생긴다면 더 즐겁고 더 열심히 게임 하도록 가겠습니다. 점점님이십니다. 우리 점점님. 부사님, 바람의나라연 오픈했을 때 주술사 폭지 열심히 돌리면서 시작해서 산적굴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무장도랑 깨빵 게이트 터지고 나서 환매를 늦게 접였다가 한 3, 4주 전에 곧 1주년 된다길래 복귀했습니다. 보변 갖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기간제 보변 5일 남았는데 수명 끝나기 전에 꼭 갖고 싶습니다. 부사님의 힘을 보여주세요. 보변 하나 없는 사람 이렇게 많다. 아, 일단 1차 서류 합격은 했어요. 서류 합격은 했고요. 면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제 지금 32입니다.
혹시 이때까지 과금은 얼마 정도 하셨어요?
과금은 시즌 패스, 성장 패스 다 샀고,
혹시 지금 효과 도감이 몇 줄이라 하셨죠? 수호 8개, 그 다음에 탑승 20개, 변신 9개요.
네네. 탑승 20개. 네네.
알겠습니다, 형님. 진짜. 근데 지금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제가 방송 보고 있는데, 네네네.
정말 죄송한데 여기 지금 보변이 없는데 왜 카톡 부사를 갖다가 스시에다가 양주에다가 여기 파스타 왜 이렇게 해놨었어요? 죄송한데요.
집에서 가족들하고 작년 연말에 파티할 때 만들었던 거 찍은 거라서,
예. 아, 죄송합니다. 가족이 연관돼 있었구나. 아, 일단은 진짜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강보성님 맞나요?
네, 맞아요.
네. 혹시 몇 살입니까, 나이가?
29살이요.
29살 됐고, 혹시 효과도감은 얼마나 되십니까, 지금?
그 42줄 이렇게 42줄 찾더라고요. 네.
보물소울 있고 보변이 없다, 그죠? 아, 근데 이게 저희가 여자친구랑 기념일이면은 약간 가산점이 있거든요. 여자친구랑 며칠 됐어요, 지금?
여자친구랑요?
네.
아, 저 결혼했어요.
개향수요! 바람 져보라! 씨발, 그 결혼했다네, 29에, 어? 야, 이거 존나 잘생겼어. 프로필 사진 보니까 존나 잘생겼어. 사진 보여줄게. 와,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라. 얘들아, 질문 하나 하자. 이렇게 생기고 보변 없이 바람의 나라 할래? 요렇게 생기고 전변 입고 바람의 나라 할래? 빨리 얘기해라. 뭐가 더 낫노? 어떤 인생이 더 나은 건데? 빨리 얘기해. 솔직하게. 아, 그래 진짜? 이렇게 생기고 전변 갖는다고? 야, 이 바창들아, 진짜 좀 그렇게 좀 하지 마라. 하우리 야옹이님이 55,000원 후원해주셨어요. 우리 에코님이랑 야옹이님이랑 박재현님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그럼 오늘 2명 뽑도록 할게요. 2명 뽑아서 환소소환서 100개씩 지원 갈게요. 와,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55,000원 카톡으로 보내주셨어. 한 명은 제가 고릅니다. 이 중에 가장 와닿는 사람을 한 명이 제가 고르고 나머지 사다리 타기에서 나머지 한 명 뽑는 거 인정? 이건 인정이지. 제 마음을 가장 크게 움직인 한 명, 우리 우기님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줘 부사형. 이게 마음에 너무 걸려. 이거 내가 씨발 의사도 아닌데 살려달라 하잖아. 요분은 프리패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은 사다리 지금 바로 탈게요. 사다리 공정하게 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누구야? 가자. 오! 오! 김님이다! <clears throat> 아, 이분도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이잖아. 야, 희변의 희수다. 와, 씨발. 아, 제발 떠라. 태성이 형 방송 보고 있으면 제발 띄워주세요. 진짜로. 이런 분은 무조건 줘야 되잖아. 주는 게 맞잖아, 태성이 형 진짜로. 환수소환서 200개, 옷장 45개. 요거는 귀엽게. 귀엽게. 그렇지, 그렇지. 깃발 하나, not bad. 가자. 빨강! 그렇지. 입니다. 변신 2개 있다. 제발. 나이스. 역시 보면 뽑는 부사. 야, 태성이 형 리모컨 눌러줬다. 태성이 형 진짜 고맙습니다. 바람 개처럼 한답니다 이분. 빨간. 그렇지, 그렇지. 제발 아무거나 보물 아무거나. 탑승도 괜찮아. 탑승도 괜찮다 이거. 그렇지. 아, 까비. 합성으로 보수까지 딱 준다. 빨강. 와, 사면빨 미쳤다. 뭐야 이거? 수호 있다. 수호 있다. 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오늘 존나 잘 된다. 흔들. 아깝고. 빨강. 와, 까비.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 오, 오! 수호할인 변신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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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와, 개나 소나 보면 나온다. 개나 소가 나온다. 와, 씨발 소름이다. 야, 보면 존나 잘 뽑는다. 아직 안 끝났어. 우리는 보물수호가 나와야 되잖아. 빨강 까비. 빨강 까비. 태성이 형이 확률 올려줬어 이거. 빨강 까비. 그렇지. 가자, 가자. 제발 가자. 뭐야? 아, 요거다. 이거네. 흔들. 그렇지. 아, 까비. 3보면은 안돼. 그건 맞아. 그거는 진짜 3보면은 안돼. 그거는 척살 들어온다 얘들아. 가자, 제발, 제발. 오케이, 보물 이거 탑승 나왔죠? 나왔죠? 오케이, 전설 도전 갑니다. 오! 오! 야, 3보면은 안돼! 와! 와, 미쳤다!
바로 가져, 3마리 가져가 버린다. 보변이 없던 사람이. 빨강! 와, 까비. 제발, 제발! 까비. 근데, 아, 까비, 까비. 제발! 와, 줬다 이거야. 3개 줬다 이거야. 빨강, 그렇지. 아, 근데 다음 분 진짜 급한데 다음 분도 한 개 나눠줘야 되는데 너무 잘 뜬 거 아니야? 첫번에 가자. 오! 오! 떴죠? 보물 흔들! 까비. 나이스. 벌써부터 우기님 걱정이 되네요. 빨강, 까비. 빨강! 까비. 합성 갈게요. <clears throat> 요걸로 원투만 갈게 그냥. 제발! 전수 안 되면 안 되는 거 어딨어. 그냥 좋은 거지. 흔들. 오케이, 가자. 가자. 이거는 태성이 형이 도와준 게 확실해. 네 마리 갈게요. 가자. 제발. 자, 뭐라도 뜰 것 같거든 지금. 보수라도 괜찮아. 보수라도. 원. 제발. 오! 전탑! 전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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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흔들. 아, 까비. 여기까지. 자, 이제 보변 돌려볼게요. 늑대 가자. 늑대. 오, 초월 늑대 다 있다. 야, 초월 늑대 다 있어. 용만 피해. 용만 피해. 어! 본주님 축하합니다. 와, 초월 원투 나왔다. 마지막 개. 제발 늑대 한 번만. 늑대. 제발. 제발. 진짜 개축해다. 제발. 오, 늑대 또 있다. 늑대. 늑대야. 늑대야. 제발. 아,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오, 사슴. 사슴. 사슴아. 사슴아. 아! 그러면은 초 하나만 껴주고요. 나머지는 본주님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는 어차피 필요하니까. 공적 초어 가자. 껴보자 한번. 당당하게 끼고 다니세요. 와, 보변 오너가 됐습니다. 와, 진짜 축하합니다 본주님. 우리 바움 문파의 군양님 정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성이 형 사랑해. 가자. 오! 전탑이나 보변 아무거나 지나갔지, 지나갔지. 오! 오! 아! 나이스! 우와! 가자, 가자. 보변 보수! 보변 아니면 보수다 무조건. 나이스! 오! 오! 돼지 새끼! 우와! 야, 오늘 보변 뽑는 날이구나. 와! 제발! 오! 돼지. 속도 돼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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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오늘 보변 6마리째다! 6,000불 뭐 여러분들이 후원해준 겁니다. 여러분들이 후원 다 해주는 거고요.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